야, 너도 수학할 수 있어. 합! 안녕하세요, 수포자 여러분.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 우리가 부등식의 성질까지 배웠었죠. 그래서 오늘은 1차 부등식의 해법이라고 해서 배워볼 겁니다. 같은 연상선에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제목은 1차 부등식의 해법. 해법이라고 하는 것은 답, 풀이 방법, 이런 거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1차 방정식을 어떻게 푸느냐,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1차 부등식이 뭔지를 알아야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ax가 b보다 크다, 혹은 ax가 b 이상이다, 이런 게 있을 거고, 또는 ax가 b보다 작다, 또 ax가 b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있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이런 꼴이 되는 부등식을 1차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2차 부등식, 3차 부등식도 있겠죠? 우리가 이렇게 1차 부등식이라고 했으니까 그런 거는 x제곱이 되거나 이렇게, 그러니까 1차 방정식, 2차 방정식, 1차 부등식, 2차 부등식 이런 식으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부등식 ax가 b보다 크다 이렇게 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의 해는 어떻게 풀까요? 해라고 하는 건 뭐다? 풀이, 어떤 답을 구한다 이렇게 풀려고 할 때 일단 x가 궁금한 거죠. 우리가 중요한 건 x가 궁금한 거예요. 항상 ax는 b에서 x는 a분의 b 이런 식으로 구했던 것처럼 여기서 a는 0이 아닐 때죠. A는 0이 아닐 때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방정식을 구했던 것처럼 부등식도 구해야겠죠. 근데 여기서 구할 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두 가지로 나뉘어요. A가 0보다 큰 양수일 때와 A가 0보다 작은 음수일 때 나뉘어집니다. 이때 이 부등식의 해가 바뀌어요. 어떻게 되냐? x는 a분의 b, a로 나누는 거죠. 양변을. 그럼 a분의 b가 됩니다. 여기는 ax를 a로 나눴으니까 x만 남겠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x가 a분의 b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왜? A가 음수기 때문에 음수로 부등호를 나누게 되면은 부등호의 방향이 바뀝니다. 예를 들어서 봅시다. 우리가 3은 2보다 큰데 여기서 마이너스 1을 각각 곱해주거나 나눠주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가 돼서 이렇게 바뀌었었죠? 똑같은 겁니다. 음수로 부등호를 양변을 나누거나 곱할 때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뀝니다. 그래서 3번도 있어요. A가 0일 때는요, 선생님, AX는 B인데 AX는 B 이상이다. 야, 죄송합니다. AX가 B보다 큰데 A가 0이래요. 그죠? 그럼 뭐야? 여기 무조건 0이겠네요. 근데 그러면 두 가지 나오죠. B가 0 이상일 때와 B가 0보다 작을 때. 예를 들어 이거부터 볼까요? 만약에 A가 0이에요. 그럼 X에 뭘 넣어도 0인 0이겠네요. 그쵸? A가 0이면 AX는 X에 뭘 넣어도 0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B가 음수래요. 그러면 0은 음수보다 큽니까? 그쵸? 되죠? 그러면 X는 모든 실수죠. 다시 A가 0이면요 0이죠. X에 뭘 넣든 간에. 그쵸? X에 뭘 넣든 간에 0이 0이야. 근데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B가 음수래요. 마이너스 0, 마이너스 1이든 2든. 그러면 이게 성립을 하죠. X에 뭘 넣어도. 그래서 X는 모든 실수가 되는 거고, 자, A가 0이다. 근데 0이 0이겠죠? 근데 B가 0 이상이다. B가 0이다 만 해도 성립이 안 되고, B가 양수다 하면 이게 성립이 안 되죠. 그래서 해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겠네요. 그쵸? 자, 이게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AX가 B보다 큰데 A가 0이에요. 0 곱하기 X. 자, 여기 무조건 0입니다. X에 뭘 넣든 간에요. 그쵸? X에 뭘 넣든 간에 0이야. 근데 B가 만약에 0이에요. B가 0이라고 치면 0 땡 0 곱하기 X가 이렇게 B가 0이라고 치면은 말이 안 되죠? 얘는 0인데 0이 0보다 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얘가 해가 없는 거죠. 그쵸? 그리고 0 곱하기 X인데 B가 만약에 양수라면요. 뭐 2다. 0이 2보다 큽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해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때문에 해가 없다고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그 부등식의 해법, 1차 부등식 어떻게 푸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포자 여러분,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